자, 백 주시고.
네. 어, 감사합니다. 아, 매너가 엄청나게 좋아하시네.
아니, 아닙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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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오케이, 백이요.
네. 와, 오늘 이백사십으로 달릴 수 있는 거예요?
못 달려요.
왜요?
차가 후져서.
아, 진짜?
이거는 막 달리는 차는 아니고 드리프트 하는 차.
오픈, 응. 아.
아, 드리프트용이야?
어, 드리프트 하는 차. 와.
어, 멋있다.
와, 처음 타봐요, 스포츠카.
아, 진짜요?
응.
이거, 이거, 이런 것도 있어요. 재밌는 거 그냥.
재밌는 거? 어머!
어,
뭐야?
어, 왜 빠지지?
왜냐면 이제 트랙에 가면 막 헬멧 쓰고 막 이러니까 답답하잖아요.
응.
그래서 뽑아놓고 다녀야 돼.
아, 대박이다.
이렇게 편하게.
신기하다.
뭐 좋아하세요?
저는 우럭 좋아해요.
뭐라?
네.
좋네. 어우, 엄청 뛰는데? 차가 엄청 뛰죠, 지금.
응. 네.
타이어가 그 트랙 타이어를 껴놔가지고 <laughs> 예열이 안 되면 막 뛰어요, 혼자.
아, 어, 그렇구나.
말 타듯이. 저는 운동선수 하고 싶어요. 어우, 빵꾸 났어.
아, 진짜요?
백 퍼센트.
어, 개, 아, 완전 무섭다. <laughs> 진짜 무섭다.
어? 뭐라고? 리얼로?
잠깐만요.
어떻게?
네, 내리세요. 일단 밖에 나와서 보니까 고무탄 냄새가 엄청 올라와요. 타이어가 빵, 빵꾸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어떡하나? 빨리 밥 먹으러 가야 돼. 배고픈데. 근데 이제 보험을 부를 수가 없잖아요. 시간이 걸리니까. 차를 또 버리고 갈 수도 없고. 빨리 할게요. 죄송해요.
아니, 괜찮아요. 안전한 게 우선이니까.
그리고 그래서 아이고, 놀 데 없어.
어, 저 괜찮아요. 아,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 네.
아, 방금 멘트 봤어요? 놓을 데 없어서 그래요.
아, 저 돌려가지고?
아, 저 자키를 이용한다고?
야. 저, 저 근육 봐, 저 근육 봐. 저 핏줄 봐.
들어가 있어도 돼요. 안 추워? 오 분.
오케이. 봐도 되죠?
당연하죠.
아니, 대박. 타이어 갈 줄 아는 남자는 사실 드물어요.
아니, 뭐 이런 장면이 또 나와?
그러니까.
제가 못하는 거를 하시고 다른 남자분들도 잘 못할 수도 있는 거를 이거 직접 끼워서 하시니까 조금 달라 보이더라고요. 네.